아니, 아까 너 그러고 가고 가슴이 너무 답답해서 네가 알려준 데 열심히 누르고 있었지. 아이고야.
여긴 너 소화 안 될 때나 얼굴 팅팅 부었을 때 누르는 거고. 가슴이 답답할 땐 여기하고 여기. 아파?
아오.
둘 다 심장하고 연결돼 있어. 네 심장 소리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숨 깊게 들이마셔봐. 이제 뱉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